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파운드리 매각 발표하자마자 아, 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에게는 호재가 아닐 수 없는 소식인데요. 자, 그 소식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릴 거고요. 자, 그 전에 자, 다우존스가 여러분 보-, 주봉입니다. 주봉 보시면 옆으로 와리가리 좀 했죠. 와리가리 하다가 지금 신고가 나왔습니다. 신고. 이 와리가리 기간이 뭐 거의 한 삼월 달부터 지금 이제 팔월 달까지 거의 한 반년 가까이입니다. 이 옆으로 횡보했던 게 반년 가까이 횡보하고 다시 신고가 나왔다. 자, 이제 어, 시장에서는 이제 어, 간밤에 뭐 피씨 물가 전망치도 예상에 부합하고, 자, 이렇게 되면 어, 물가 잡히네, 어, 금리 인하 할 수 있겠네, 그러면 경기 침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어떻게 본다? 예, 아, 골디락스가 온다. 그래서 주가는 요렇게 어, 제일 먼저 다우존스가 신고를 냈다. 물론 관문은 남아 있습니다. 다음 달 육 일 발표 예정인 팔월 비농업 고용보고서에 따라서 미국의 이제 통화정책이 어떻게 될지 윤곽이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소비 지출이 물가 전망치에 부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 제가 봤을 때는 예, 이제, 어, 연준은 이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명분이 이제 확실해졌다. 그리고 고용이 확 꺾이지만 않는다면, 어, 저는 뭐 여러 가지 확 꺾이면 뭐 금리 인하 좀 더 하면 되고, 그래서 저는, 어, 주가가 모든 걸 이야기해 주고 있다. 예, 그 시차를 두고, 어, 저는 삼성전자에게도 긍정적일 것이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힘들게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 어차피 갈 거 못 데리고 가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천국 가는 열차 못 태우고 가, 가기 때, 안 태우고 가지 못 태우고 가는 게 아니라 그렇다. 정답은 나와. 정답은 나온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자, 오늘 인텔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텔이, 어, 구 퍼센트 가까이 <laughs> 지금 차트가 요때가 팔월달 보시면 칠월 말 팔월달에 급락을 했잖아요. 갭으로 완전, 어, 급락을 했잖아요. 요때 이제 실적 발표 때 급락을 이제 한 건데, 어, 지금 다시 이제 뭐 차트 보면 급등한 것 같지도 않은데 어쨌든 구 퍼센트, 구 점 사구 퍼센트 인텔이 급등을 했어요. 자, 블룸버그에서 나온 요 소식 때문입니다. 요 소식. 자, 인텔이 어, 파운드리를 지금 매각까지, 어, 검토하고 있다. 요, 요런 이제, 어, 이야기가 나온 건데, 이게 시장은 요렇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인텔 그냥 너 하는 거나 잘해. 하는 거나 제발, 제발 하는 네가 하는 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다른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이건 이런 거 저렇게 좀 기웃기웃 좀 거리지 마. 어? 그래도 파, 파운드리 매각한다고 하니까 참 다행이다. 이런 이야기인데, 어, 미국 반도체의 <laughs> 자존심이죠. 자존심. 지금 자존심도 없지만 특히 이제 파운드리 산업의 기대주였는데 어떻게 보면 자칭, 자칭 기대주. 자, 인텔이 이제 흔들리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쪽에. 위기 타개책으로 어, 파운드리 사업 지금 매각까지 어, 검토 중인 것으로 이야기가 나왔고, 어, 지금 사실 인텔의 파운드리와 하고 지금 가장 겹치는 쪽이 어, 삼성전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 티에스엠씨는 사실상 넘사벽이고 아직까지는 어, 어쨌든 삼성전자에게는 저는 호재다라고 생각을 해요. 같이 제일 겹치는 게 티, 어, 인텔이기 때문에. 그래서 블룸버그에서 오늘, 오늘자, 어, 우리나라 시간은 오늘이죠. 오늘 이제 인텔이 어, 파운드리 사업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삼성전자도 파운드리 사업에서 그렇게 뭐 선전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경쟁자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쁜 소식은 아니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인텔은 파운드리 매각을 포함한 어, 다각적인 구조조정을 검토한다는 소식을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어요. 하, 삼성전자는 뭘 발표하면 이렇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루 만에 이렇게 좀 급등을 할 수가 있을까요? <laughs> 하루 만에 뭘 좀 발표하면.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등을 했고, 뭐 급등한 것 같지도 않지만 급등을 했고, 어, 지금 어, 그 삼성전자와 지금 밀접하게 연관된 이 파운드리 사업부 같은 경우에 어, 분리하거나, 어, 그리고 아니면 제조와 설계를 분리하는 방안 여러 가지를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내용을 보니까 여러 가지를 지금 검토하고 있는데, 어, 인텔 같은 경우에 이 분기에만, 이 분기에만 파운드리 사업에서 이십팔억 달러 적자를 냈어요. 이 분기에만 이십팔억 달러. 어, 그러면 한 삼조 정도, 삼조 한 오천억 정도, 어, 그렇게 지금 한 분기에 삼조 오천억이면 엄청나죠. 연으로 치면 거의 십조가 넘는 금액이죠. 이렇게 분기에 이렇게 적자를 냈고, 어, 인텔의 파운드리 부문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일억 달러 적자에서 작년에는 어, 칠십억 달러 정도 적자가, 십조 가까이 적자가 났어요. 작년만 해도. 올해 일 분기에는 마이너스 이십오억 달러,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이십팔억 달러. 그러니까 합치면 적자가 올해 일, 이 분기만 해도 오십억 달러가 넘어간 거, 오십삼억 달러죠. 오십삼억 달러. 어, 작년 적자가 칠십억 달러인데 올해만 벌써 오십삼억 달러. 그러니까 올해로 하면 거의 백억 달러 적자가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십삼조, 십사조 된다는 거죠. 적자만, 올해만.
그래서 인텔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디엠 뭐, 뭐 이 점 영 전략 이래가지고 파운드리 사업에 진입을 했는데, 뭐 엔비디아, 애플 이런 쪽의 핵심 고객사로 두고 있는 티에스엠씨와 어, 경쟁한다, 우리는 뭐 이렇게 뛰어들었지만 어, 기술 격차가 계속 커지고 삼성전자한테도 안 되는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그래도 계속 이렇게 뭐 투자도 잘 할 수 있고 다른 쪽에서 좀 벌기 때문에 되는데, 본인은 자기가 하는 것도 제대로 안 되면서 이쪽으로 막 하다 보니까 여기도 적자 저기도 적자, 지금 다 그냥 뭐 한마디로 말해서 아무것도 안, 이도저도 안 되지, 이도저도 이도저도 안 된 상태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지금 티에스엠씨가 파운드리 점유율이 한 육십이 퍼센트, 삼성전자가 한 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유엠씨가 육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인가 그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이 아마 어, 아, 그 다음도 인텔이 아니에요. 어, 그, 그 에스엠아이씨가 있죠. 그 중국에 아마 그렇, 그렇게 저는 알고 있는데, 뭐 하여튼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인텔이 이 파운드리 사업에서 손을 떼고, 어, 주력 사업이나 잘해라, 뭐 이런 지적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어, 인텔 파운드리는 글로벌 비중이 지금 아직까지는 워낙 좀 적다 보니까 어, 전체 산업에 미칠 영향은 그렇게 저는 크지 않다라고 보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어, 잠재적으로 이 규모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인텔이. 그리고 나름 또, 어, 한다, 한다면은 잘 못하는 놈이긴 하지만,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잠재적으로 규모 있는 경쟁자 하나가 사업을 접는다면 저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쪽에는 분명하게 호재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은 인텔이, 어, 파운드리 사업에서 우려, 이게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미국 현지에서는 상당히 우려가, 어, 상당히 좀 큰 상태였는데, 어쨌든 관련 사업에서 철수하는 게, 어, 옳은 선택이다, 잘했다, 이런 평가가 주가에서 확실하게, 어, 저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인텔이 어, 한 오십사억 달러, 한 육조 한 사천억 정도에서 그 이스라엘의 파운드리 기업, 뭐 타워 세미컨덕터인가 여기를 지금 인수하기로 합의가 한 상태거든요. 아마 요거를 인수하면서 그때 뭐 하여튼 제 기억에 뭐 삼성전자 뭐, 뭐 이렇게 때려잡겠다 어떻게 했는데, 요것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상당히 이제 회의적으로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텔이 이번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상황으로 어, 저는 이제, 어, 사실상 파운드리 사업에서 삼성전자와의 경쟁은 끝났다라고 개인적으로, 어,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어, 인텔이 지금 투자은행들하고 협력을 해서 요런 파운드리 사업부 분사, 뭐 구자, 구조조정 요, 요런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 내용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블룸버그가 인텔 쪽에서 나온 정보가 아니라 어, 은행, 그 투자은행들로부터 나온 정보인 것 같아요. 지금 어, 여러 가지 그, 그 정황으로 봤을 때. 그래서 지금 블룸버그 통신은 어, 인텔이 오랫동안 거래해온 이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그리고 뭐 골드만삭스와 구조조정을 논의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뭐 내용을 보면 뭐 제품 설계, 그리고 제조 사업 분할, 그리고 제조 시설, 어, 이런 뭐, 뭐 확장 프로젝트 폐기, 이런 다양한 방안이 지금 포함되어 있, 있고, 그 다음에 엠 앤 에이 및 이 파운드리 사업부의 분리, 어, 또는 매각 방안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소식통이 어, 블룸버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쨌든 그 인텔이 어, 다음 달 열리는 이사회에서 이 검토된 다양한 시나리오를 어, 제시할 거다. 어디에? 어, 이 투자은행에 제시할 거다. 이렇게 지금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다만 어, 이런 논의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어, 초, 초기 단계이지만 거의 파운드리는 이제 손 떼는 방향으로 거의 어, 뭐 굳혀지는 분위기다. 요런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여러분 조금 지루하시겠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